연개소문에 대한 중국, 한국, 일본 기록. 연개소문은 고구려의 마지막 왕 보장왕 때 지금의 총리격인 막리지로 서기 645년 당 태종 이세민이 육군과 수군의 대군으로 쳐들어왔을 때 전쟁을 총지휘하여 막아낸 사람이다. 양만춘이 안시성을 지켜서 당태종을 후퇴하게 만들었던 전쟁이다. 그런데 양만춘이라는 이름은 사료에 안 나오고 후대에 창작된 이름이라고 한다. 연개소문은 그에 앞서 642년에 영류왕과 조정대신들을 시해하고 절대 권력을 잡았다. 중국의 대군을 물리친 연개소문이 우리 민족에게는 위대한 영웅의 한 사람이지만 중국 측에서 본다면 기억하기조차 싫은 악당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연개소문에 대해 남아있는 기록들은 상당히 악의적인 시각으로 묘사되어 있다. 여기서는 중국, 한국, 일본의 사료에 남아있는 연개소문에 대한 기록들을 살펴보고 그의 정확한 이름에 대한 논의를 검토한다. 구당서와 신당서의 연개소문 기록. 구당서에는 서부대인 개소문이 건무왕과 대신 100여 명을 추살하고 건무의 아우 대양의 아들장을 왕으로 앉힌 다음 스스로 막리지가 되어 국정을 전단했다고 소개한다. 여기서 건무왕이란 죽은 영류왕을 말한다. 그의 이름이 고건무이다. 수나라 대군을 격파한 명장이었다. 그리고 이런 글이 이어진다. 소문의 성은 천씨인데 수모가 빼어났고 형체가 괴걸했으며 몸에는 다섯 자루 칼을 차고 다녀 좌우에서 감히 그를 쳐다보지 못하였다. 항상 그 부하에게 명하여 엎드리게 한 다음 그 등을 밟고 말에 올라탔으며 내릴 때도 그러했다. 길을 나설 때는 대열을 배치하고 그 선도가 소리를 질러 행인들을 비키라고 하니 사람들이 모두 겁을 먹고 피하여 구덩이나 골짜기로 몸을 던졌다. 신당서에는 개소문이라는 자가 있는데 혹은 개금이라고도 하며 성은 천씨이다. 스스로 물속에서 태어났다고 말하면서 군중을 미혹한 자로서 성격이 잔인하고 포악했다. 이렇게 적혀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연개소문 기록. 삼국사기는 중국 기록들을 받아 대체로 그대로 썼다. 그러나 고려 사람인 김부식의 관점에서 중국 측 표현을 조금씩 바꾸거나 일부 긍정적인 내용들도 담고자 한 노력이 보이기도 한다. 삼국사기 48권 개소문 열전에서 김부식은 개소문 혹은 개금의 성은 천씨이다. 그는 스스로 물속에서 태어났다고 말하면서 군중을 미혹하였다. 의표가 웅이하고 의기가 호일하였다. 이렇게 적어놓았다. 성격이 잔인하고 포악했다는 신당서의 표현을 삭제하고 그 부분의 생김새가 웅장하고 그 뜻과 기운이 호방하고 뛰어났다는 문구를 넣은 것이다. 그 밖의 내용들은 대체로 신구당서에 기록된 사실들을 담고 있지만 개소문 열전 말미에 당태종이 고구려를 정벌하러 나섰을 때 어찌하여 이기지 못했을까 하는 송나라 신종의 의문을 제기하면서 개소문이 비상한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그 신하의 답변을 소개한다. 그리고는 소문은 역시 제사였으나 바른 도리로서 나라를 다스리지 못하고 잔악하고 방자하여 대역을 범하였다는 자신의 관점으로 결론을 내린다.
일연의 삼국유사에는 제3권 흥법조의 성이 계이며 이름은 금이고 소문은 시중 벼슬을 말한 것이라고 언급되어 있다. 고구려를 쳐들어왔다가 망한 수나라 양제의 장수 중에 양명이라는 자가 자신이 죽은 후에 고구려에 태어나 그 나라를 망하게 할 것이라고 했다는데, 과연 그가 연개소문으로 태어나 고구려를 망하게 했다는 괴이한 설을 언급한다. 연씨라는 성은 어느 사료에서 나오는가? 지금껏 보았듯이 중국과 한국의 고대 자료들에서는 연개소문이 성을 연씨라고 쓰지 않고 천씨라고 써서 천개소문 또는 천개금이라고 썼다. 심지어 고려시대 일연은 계가 성이고 금이 이름이며 소문은 관직이라고 했다. 이런 기록들이 전해 내려왔기 때문에 한국의 역사에서는 후대에도 오랫동안 천개소문으로 써온 사실이 분명하다. 조선왕조실록의 광해군일기 광해 즉위년인 1608년 7월 기록에 천개소문처럼 임금을 시해한 죄가 없고라는 표현이 나온다. 상해임시정부의 2대 대통령으로 한국통사를 쓴 백암 박은식은 1911년에 천개소문전이라는 위인전을 출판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배워서 알고 있는 연개소문이라는 이름은 어디에서 나온 것인가? 이 기록이 처음 나오는 것은 1778년 정조 2년에 국학자인 안정복이 쓴 동사강목이라고 한다. 안정복은 이 책에서 삼국사기의 신라 문무왕조에 나오는 연정토가 중국 기록의 소문의 동생이라고 나오니 개소문의 성은 천씨가 아니라 연씨라고 주장했다. 중국인들이 당태종의 이름이 이연이었으므로 왕의 이름 글자를 쓰지 않는 피의를 하여 연개소문을 천개소문으로 바꾸었다는 것이다. 연정토는 연개소문의 세 아들이 권력 싸움을 벌이면서 나라가 망할 조짐을 보이자 여러 성과 백성들을 거느리고 신라에 항복한 고구려의 고관으로 언급된다. 1931년 조선일보에 연재되었고 1948년 출판된 신채호의 조선상고사에서는 안정복의 주장을 받아서 연개소문의 성이 연씨가 아니고 천씨라고 표기된 것은 당나라를 건국한 고조의 이름이 이연이었기 때문에 그 이름자를 피한 것이라고 썼다. 오늘날에는 이 주장이 정설로 받아들여져 모든 한국 사람이 연개소문으로 알고 그렇게 쓰고 있다. 일본서기의 연개소문 기록. 서기 720년에 나온 일본서기에도 연개소문에 대한 기록이 있다. 이리가수미라는 이름으로 나온다. 연개소문을 일본식으로 음차한 것으로 생각되는데 이로 보면 천개소문보다는 연개소문에 가까운 발음이 아닌가 싶다. 일본서기의 아메토요타카라이카시 타라시 메노스메라미 코토조의 고구려 사신이 와서 정변이 일어났다고 소개하는 내용의 이리가수미가 왕과 180여 명을 살해하고 죽은 왕의 동생 아들, 즉 조카를 왕으로 앉혔다는 기록이 나온다. 아메토요타카라이카시 타라시 메노스메라미코토는 34대 서명천황의 부인으로 황후였으나 남편 사후 자신이 35대 황극천황으로 즉위했다. 그 후 동생 효덕천황에게 제위를 물려주었다가 후에 다시 37대 제명천황으로 즉위한 특이한 여자다. 그녀의 뒤에는 아들 나카노의 황태자가 천지천황으로 즉위하였다.